올해는 95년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부활한 이래 본격적인 지방자치시대를 연지 만 20년이 된 해입니다. 20년 지방자치의 역사 속에는 시민이 지역사회의 주인으로 등장하기도 하고 시민과 지방자치단체가 협치를 이뤄낸 의미 있는 성과도 많았습니다. 특히 서울시는 초중학교 친환경 무상급식 전면 실시를 비롯해 전문 인력이 24시간 환자를 돌보는 환자 안심병원 시행 등 서울 특색에 맞는 서울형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방자치를 실현해내기 위해서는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지적입니다.
도전과제인 이 문제를 수습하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이 점에 관한 이 부분이 시장 유엔의 본원 같은
서울연구원과 지방자치법학회 그리고 지방재정학회는 20일 그동안의 지방자치를 되돌아보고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사탕 발리면서 내려보내려고 그러죠.
이 자리에서 서울시는 중앙정부가 추진하는 복지 정책에 대해 지자체가 함께 져야 하는 재정 부담이 심각해 실질적 자율권이 없다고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무상급식이라든지 이 기초연금이라든지 뭐 장애인에 관한 여러 정책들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 국민에 해당되는 게 많거든요. 이런 것들은 중앙정부가 딱 맡아주면 나머지 저희들은 정말 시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그런 작은 것들을 정말 창조적으로.
일정 비율의 재정을 지자체가 부담해야 하는 국고보조 사업의 경우 2007년 32조 원에서 지난해 61조 원으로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사회복지 예산의 86%, 여성가족 예산의 68%가 국가 사업을 대행하는 데 투입되기 때문에 예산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번 세미나에서는 재정분권을 위한 지방세제 개편 추진 방안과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관계 혁신 사례 등 지방자치 관련 의제도 논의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양한 제언과 함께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서로 분권 문제에 대해서 갈등하기보다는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풀어나갈 수 있는 이 해결책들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중앙과 지방 간의 이 소통 창구가 필요한데 이런 협의기구들을 어떻게 설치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이 큰 주제가.
지방자치 발전에 대해 중앙정부와 지자체, 학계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던 시간. 서울연구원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방자치와 관련된 연구와 주제별 세미나를 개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TBS 문경란입니다.